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2020년 7월 15일 수요일입니다. Yoda Kim Ultrasound School 494번째 시간 2020년 7월 8일 수요일 알초사 단톡방을 통해 보내주신 이현옥 선생님 초음파 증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증례를 보시기 전에 제가 광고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증례집입니다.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증례를 모아놓는 증례집입니다. 송도 초음파 소식지 제1호에서 400호 USB 안에 그 안에 이 증례가 들어있습니다. 매주 송도 초음파 소식지 그 안에 저희 김일봉 내과에는 증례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증례집은 우송료를 포함해서 10만원 됩니다. 농협 15001251211041로 10만원 계좌 이체해 주시고 선생님의 성함, 주소, 휴대전화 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다음에 우리 용초사 OB 회원 모임이 있습니다. 2020년 하계 초음파 워크샵입니다. 매년 여름 휴가 기간에 용초사 OB 회원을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7월 25일 토요일, 7월 26일 일요일 양일간 오후 5시에서 8시 3시간에 걸쳐서 김일봉 원장의 병리로 이해하는 복부 갑상선 질환 초음파 특강이 예정되었습니다. 참가비는 없습니다. 용초사 OB 회원을 초대합니다. 초음파 모임 후에 선생님과 소주 맥주 파티가 있습니다. 승용차를 집에 두시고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일요일 강의 제목이 틀리므로 양일 모두 참가를 권합니다. 예, 김일봉 내과 010-4532-2089로 선생님의 성함과 휴대전화 번호를 보내주십시오. 다음에 제가 또 광고할 내용은 수서 심장 초음파 제26기 이규철 원장님이 진행합니다. 7월 29일 수요일, 7월 30일 금요일, 8월 2일 일요일 세 차례 걸쳐 5분의 선생님 모시고 세 차례 연속해서 강의와 실습을 진행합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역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규철 원장님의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을 USB에 담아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또 하나 광고는 용초사 제52기입니다. 8월 1일부터 8월 13일까지 6명의 선생님 모시고 2주간 8차례 워크숍을 가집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을 USB에 담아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 강의 장소인 수서 현대벤츠빌 오피스텔입니다. 수서역 2번 출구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증례 같이 한번 보시게 해드리겠습니다. 50세 여성분 갑상선 결절입니다. 첫 번째 결절은 spongiform nodule로 봐도 되는지요? 두 번째 결절은 낭성 변성을 동반한 isoecho 결절도 보시면 되겠는지 이렇게 문의하셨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사진이 좀 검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결절이 있는데 얼떡배가 저에코 결절 같은데 자세히 보면 isoecho 부분 있고 저에코 부분, 무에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조금 흐립니다. 조금 더 밝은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밝은 사진이 너무 어두워서 이 사진을 보면 좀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결절이 조금만 마치 스폰지 같은 무에코 낭성 병변이 diffuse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는 spongiform nodule로 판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보시면 spongiform nodule로 생각이 됩니다. 요 저에코, 무에코 부분이 있죠. 근데 사진이 조금 밝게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결절은 이 isoecho인 부분에다가 군데군데 저에코 부분인데 이거는 첫 번째 사진하고 달라가 diffuse 하지 않죠. 낭성 부분, 고형 부분이 이 diffuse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낭성 변성을 동반하는 등에코 결절. 우리 선생님 이현호 선생님의 판단에 동의합니다. 낭성 변성 우위가 보이고 그리고 diffuse하게 낭성이 깔려져 있는 spongy nodule고 요거는 낭성 부위를 동반한 isoecho 결절. 이현옥 선생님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들은 초음파 스캔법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스캔법 동영상 USB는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USB는 우송료를 포함해서 33만원 됩니다. 대구 김일봉 내과 053-743-2089, 010-4531-2089로 연락해 주십시오.
그러면 한번 샘플 동영상 보겠습니다. 이렇게 12장인데 갑상선 파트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갑상선 초음파 스캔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Thyroid gland의 종단상이 됩니다. 이렇게 종단상이 되죠. 이때 우리가 관찰해야 될 것은 종단상이죠. 여기 cricoid cartilage고 right thyroid upper pole입니다. 여기에 혈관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concave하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칼라를 띄어 보시면 이 혈류가 보이죠. 여기 빨갛게 보이는 것이 right thyroid gland superior thyroid artery고 파랗게 보이는 것은 superior thyroid vein입니다. 이쪽이 artery, 이쪽이 vein이죠. Thyroid artery가 3개, artery가 2개, vein이 3개입니다. 이게 superior thyroid artery입니다. 그래서 thyroid를 위에서부터 upper pole에서 이렇게 밑에까지 lower pole까지 end까지 끝까지 봐야 됩니다. End를 볼 때는 반드시 이렇게 끝부분이 triangular shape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쪽에 보이는 mass 있으면 우리가 parathyroid gland, ectopic thyroid lymph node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종단상을 다 보고 난 뒤에 아까 좀 전에 kidney 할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sliding이나 tilting을 해야 됩니다. 요런 종단상에서 probe를 봐주십시오. 이렇게 내측으로 움직이고 다시 센터로 들어가 외측으로 움직이거나 또는 센터에서 놓고 probe를 내측 외측으로 tilting하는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럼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센터에다 놓고 probe를 내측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마지막에는 trachea가 이렇게 보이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probe를 외측으로 하게 되면 muscle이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자, 제가 또 이번에는 만든 김일봉 원장의 친절한 초음파 강의, 장기별 초음파 강의를 USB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USB는 이렇게 제1강부터 16강까지 있습니다. 요 강의 안에는 이렇게 강의 PPT가 있고 강의 PPT가 있습니다. 요 강의 PPT를 자세하게 해설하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내과 의사가 갑상선 질환의 초음파 진단 팁과 갑상선 질환의 진단 요점 및 증례 토의가 되겠습니다. 자, 갑상선의 해부입니다. 우리 갑상선의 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석골인데 설골입니다. Hyoid bone, hyoid bone이죠. 그리고 여기가 갑상연골, thyroid cartilage입니다. Thyroid cartilage. 그 밑에 이제 thyroid cartilage 밑에 갑상선이 보입니다. 갑상선 이 부분이 isthmus고 right thyroid gland, left thyroid gland. 이 복판이 볼록하게 튀어나온 경우에 이제 이걸 pyramidal lobe, 추체엽을 합니다. 갑상선은 동맥이 2개, 정맥이 3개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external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강좌입니다. 이 PPT를 보내하고 여러 동영상 강의 동영상을 같이 이렇게 담은 USB가 되겠습니다. USB는 이 스캔법 USB 33만원, 장기별 초음파 33만원, 두 개 동시에 주문할 때는 60만원이고, 그 전에 스캔법 동영상을 구입하신 분은 이 질환별 장기별 초음파 강의 구입하시면 27만원으로 할인해 드립니다. 이 USB들은 모두 이렇게 스마트폰에 이어서 언제든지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